안녕하세요. 문학의 언어를 망상 없이 있는 그대로 읽을 수 있는 논리적 해석법 다섯 번째 시간이죠. 아, 기초 강의인데요. 어, 있는 그대로 읽을 수 있는 이 기초 과정을 여러분들이 잘 익히면 앞으로 공부에 많은 진전이 있을 겁니다. 망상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본능이기 때문에 이것 자체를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인위적으로 조절하려면은 우리는 절대 망상과 이길 수가 없어요. 심지어 뭐 아주 끔찍하게 뇌 속에서 망상이 일어나는 부분을 제거한다거나 아예 일어나지 못하게 근본적으로 방지하거나 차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때그때 일어나는 생각이 혹시 망상에 속하는 것은 아닌가 하고 이렇게 체크하고 점검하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하나씩 망상인가 아닌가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그 훈련과 성찰의 과정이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망상 없이 읽을 수 있는 방법 중에서 문학의 언어 중에 가장 중요한 정보에 초점과 주의를 놓자. 문학 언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주어입니다. 그래서 주어를 찾아라. 주체 찾기를 굉장히 강조를 했죠. 이게 지난 시간에 한번 했고요. 문학도 일종의 언어이기 때문에 언어에서 의미를 드러내는 가장 기본적인 형식이 바로 주어 서술어다. 그 중에서도 주어와 주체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것을 문학을 전공한 선생님들이 문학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로 출제하고 있는 출제 항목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주체나 주어를 왜곡시켜 가지고 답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익히는 게 수능 문학의 문제를 망상 없이 풀 수 있는 강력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망상 없이 읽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삼 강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한 것이 있었죠. 예, 바로 옆에 있는 단어나 구절들을 통해서 언어의 의미를 이해해라. 바꿔서 이해해라. 이것은 망상을 일으키지 않고 나와 있는 바로 옆에 있는 단어들로 바꿔서 이해를 하기 때문에 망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적어지고 정확해집니다. 자, 오늘은 이 연속선상에서요, 이제 다섯 번째 강의인데 망상 없이 읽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문장의 형식 중에서 수식어와 피수식어의 관계를 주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쁜 소녀 이런 식이죠. 예쁜이 소녀를 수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주어 서술어의 연속선상에 있고요. 의미상 주어를 밝혀내는 일이기 때문에 역시 주어나 주체, 누구냐, 누가, 이 문제를 찾는 문학 핵심 정보를 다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수식어와 피수식어에 대한 기초훈련을 열심히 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문학을 출제하시는 그 선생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문학의 핵심 정보다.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언어의 의미를 드러내는 연결관계. 그 연결관계를 통해서 언어가 의미를 드러내기 때문에 그 기본 형식 두 번째입니다. 주어, 서술어. 이게 일 번이었고요. 네. 그리고 오늘은 수식어와 피수식어의 관계를 다루겠다. 이 문제를 기출문제와 함께 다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반복해서 숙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문제는 의미상 주어를 다루기 때문에 앞에 주어 서술어와 연속선상에 있다. 다섯 번째 강의입니다. 자, 복습, 주어와 주체가 핵심 정보다. 예, 답을 설정하는 방식은 주어와 주체를 묻는다. 이게 중요한 정보다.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어는 의미상 주어를 다룹니다. 이제 예, 수식어와 피수식어에서는 이 수식을 받는 말이 의미상 주어가 되거든요. 아, 누가, 누구, 이 이야기의 주체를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연속선상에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이천오 년도에 나온 문법 문제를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문법 문제를 다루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이게 문학의 언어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핵심 정보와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담징은 이마에 흐르는 땀을 씻었다. 자, 여기서 흐르는 이마에 이게 부사어고 흐르는 이게 관형어인데 동사 관형어거든요. 수식을 받는 말이 땀이잖아요. 뭐 흐르는 것은 땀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수식어고 수식을 받았기 때문에 땀이 피수식어가 돼요. 근데 이 피수식어가 바로 뭐라고? 의미상 주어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 선지에 보시면 주어가 나타나 있지 않은데 이 밑줄 친 부분에는 주어가 없잖아요. 겉으로 보이는 주어가 없다. 근데 흐르는데 흐르는 것이 누구냐? 생략된 주어는 세상의 담징입니다. 담징이 흐를 수는 없잖아요. 흐르는 것은 땀이지. 담징은 씻은 것의 주체가 되는 것이죠. 담징은 씻었고 그 대상이 땀인데 이 땀은 흐르는의 수식을 받은 피수식어인데 이 피수식어가 흐르는의 의미상 이겁니다.
그러니까 생략된 주어는 땀인데 담징이라고 주어나 주체를 왜곡시켜서 답을 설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능 문학에서도 답을 설정하는 방식이 주체나 주어를 왜곡시켜서 답을 설정하고 있는 방식이 매우 중요한 답의 설정 근거가 됩니다. 평가원 출제 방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예를 들면 예쁜 고양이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식어와 피수식어가 나오면 일단 바짝 긴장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우리의 주의력은 이곳에 초점이 놓이게 되는 것이죠. 중요한 정보에 주의 집중하자. 그게 수식어와 피수식어다. 오늘의 학습 과제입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수식을 받는 피수식어가 예쁘다의 주인공, 주어가 되는 것이고, 이 문장을 풀어서 쓰면은 고양이가 예쁘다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요거를 표층 문장이라고 하고요. 문법에서는, 생성 문법에서는 이게 심층 문장, deep sentence라고 그래요. 이게 surface sentence라고 하거든요. 일단 수식어와 피수식어. 피수식어는 의미상 주어의 역할을 한다. 물론 의미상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본 영화, 내가 본 영화, 봤다 영화를, 그거는 목적어가 돼요. 근데 여기서는 가장 핵심 정보로서 주어와 주체를 다루기 때문에 수식어와 피수식어에서 피수식어가 의미상 주어가 되는 경우를 제가 강조를 하고 이것만 다루겠다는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바로 기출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항상 수능 문학의 그 수준 이상을 또는 그 수준 이하를 할 필요가 없고요. 딱 수능의 그 수준에 맞춰서 눈높이 맞춰서 연습하는 게 최고 좋습니다. 자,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던 그 유명한 곽재구라는 시인의 사평역에서라는 시예요. 곽재구 시가 또 한 번 나왔거든요. 네. 그 두 번이나 출제된 굉장히 중요한 작가입니다. 지금 살아계시고요. 이 시를 읽을 때 어, 우리가 많은 상상력과 어떤 배경 지식이나 이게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주어를 먼저 찾고요. 수식어와 피수식어 관계를 잘 주목해야 된다. 그죠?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뼈대만 보는 거예요. 어, 문학예술가들은 이걸 끔찍하게 싫어하지만, 자, 오지 않는 것은 막차입니다. 그냥 눈은 쌓이고요. 난로가 지펴지고 있고, 또 몇 사람은 졸고요. 또 몇 사람은 쿨럭이고요. 대합실에 있는 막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콜록콜록 기침하고 있고 졸고 있고. 그리고 나는 이 주어를 찾아야 되는 거죠. 예, 던졌어요. 불빛 속에 톱밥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따뜻해지라고 톱밥을 던져준 거죠. 그리고 나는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죠. 이게 이제 수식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식을 받는 나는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죠. 생각하는 주체가 나죠. 그리고 나는 던집니다. 톱밥을. 그리고 이 대합실에 있는 사람들이 이러고 있는 동안에 나는 톱밥을 던지면서 방화범의 주인공이 되는 게 아니라 따뜻하게 해주려고 톱밥을 던지는 것이에요. 자, 그리고 사람들은 할 말이 가득하지만 불빛 속에 적시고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말 없었다. 산다는 것은 술에 취한 듯 굴비 광주리의 사과를 만지작거리며 귀향하는 기분으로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모두들, 사람들이, 이게 주어예요. 알고 있었다. 기침소리, 담배 연기 속에서 눈꽃은 쌓이고 모두들, 이게 이제 주어잖아요. 눈꽃의 화음에 귀를 적신다. 그러니까 시를 뼈대만 봐버리면 사실은 주어와 서술어, 수식어와 피수식어 이것밖에는 남지 않아요. 나머지는 이제 군더더기 말이거든요. 이렇게 감상을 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그러나 수능 문학은 이걸 요구하고 있어요. 문학의 중요한 정보만 알아내서 문제를 풀어라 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읽어주는 게 수능 문학으로서는 맞습니다. 사실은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핵심 정보는 사람들이 눈꽃의 화음에 귀를 적시고 있다. 산다는 것은 어색하다. 굴비 한강주리의 사과를 만지작거리며 이런 초라한 것을 가지고 귀향하는 기분으로. 인생이란 것은 내세울 것이 없다. 침묵해야 한다. 기침소리, 담배 연기 속에서 사람들은 그렇게 자신 없는 모습으로 이렇게 대합실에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저 바깥에서 들리는 눈꽃들의 조화로운 소리, 아름다운 눈꽃 속에 그 아름다운 눈꽃들의 조화로운 소리에 귀를 적시고 있다. 눈꽃의 소리는 아름다운 소리죠. 이렇게 뼈대만 읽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이죠. 자정이 넘으면 낯설음도 이런 인생의 뼈아픔도 다 서러움도 해소되기 마련인데 서러움이 해소되다 이런 뜻이에요. 단풍잎 같은 차창을 달고 밤열차는 어디로 흘러가는가? 흘러가는 것은 밤열차예요. 그리고 나는 그리웠던 순간들을 부르면서 옛날을 생각하면서 나는, 이게 주어져 던졌다. 아까는 톱밥을 던졌는데 여기서는 눈물을 불빛 속에 던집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반복적인 단어나 구절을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시의 처음의 시작은 나는 대합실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톱밥을 던지고 마지막은 한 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던지는 걸로 시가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대합실에 기다리고 있는 그 안타까운 사람들을 보면서 톱밥을 난로 속에 던지고 또 한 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던져주는 시입니다. 뼈대만 보면 그래요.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것이죠. 자, 수능 문학에서요, 감상과 이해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요, 풍부한 의미나 상상력을 묻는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도 다시 강조를 드리겠지만 문학에서 감상이라는 문제 있잖아요. 그리고 문학에서 이해하라고 하는 이 문제는요, 굉장히 풍부하게 상상을 하고 우리의 기억 속에 있는 것들을 다 끄집어서 다양한 의미로 해석하라는 그런 것을 묻지 않습니다. 그냥 나와 있는 언어 그대로 핵심 정보만을 뽑아서 이해해달라는 문제예요. 핵심 정보만 묻는 문제거든요. 그 핵심 정보가 뭐냐면 주어와 서술어입니다. 주체와 주어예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수식어와 피수식어와의 관계 속에서 의미상 주어를 말합니다. 이게 핵심 정보고요. 굉장히 심오하게 감상하고 다양하게 이해하라, 그런 뜻이 아니다. 핵심 정보만 묻는 것이다. 이거를 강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요. 또 이천십사 년도 사십삼 번 문제거든요. 위시를 감상해라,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 보기의 문장을 일단 잘 보셔야 됩니다. 이 보기의 문장을 이 문학을 전공한 선생님들이 굉장히 주어와 서술어, 수식어와 피수식어와의 관계를 얼마나 강조를 했냐를 알 수가 있거든요. 흥미롭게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그대로. 사평역에서의 화자는, 이게 이제 주어예요. 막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공감 어린 시선으로 본다. 그러니까 화자는 사람들을 공감으로 본다. 따뜻하게 본다는 뜻이죠. 화자는, 이게 주어죠. 이러한 공감과 위로의 시선으로 불빛 눈등을 바라보며 고단한 삶을 견뎌내는 사람들의 그 속마음을 주목한다. 그러니까 뼈대만 보면 화자는 사람들의 속마음을 주목한다. 얼마나 삶이 피곤했을까? 얼마나 힘들까? 이러한 사람들의 속마음을 주목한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 수식어 있잖아요. 고단한 삶을 견뎌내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고단한 삶을 견뎌내는 주체가 되는 것이에요. 이게 의미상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고달픈 삶을 견뎌내는 주체는 대합실의 사람들이고요. 화자는 그 사람들을 공감 어린 눈으로 보는 주체입니다. 화자는 공감 어린 눈으로 보는 사람이고요. 다시 한번, 고달픈 삶을 이겨내는 주체는 대합실에 있는 사람들이죠. 이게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화자가 던지는 한 줌의 눈물은 당연히 화자가 바치는 작지만 하나의 그들을 위한 진심 어린 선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주는 거예요. 한 줌의 눈물, 한 줌의 톱밥을 던지는 것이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바로 일 번에 보시면은 추위를 견디게 해주는 것처럼 한 줌의 눈물은 화자가 던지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위로가 되죠. 그 사람들에게. 당연히 맞는 것이고요. 또 B에서 한 줌의 눈물은 사람들의 속마음에 화자가 공감해서 흘린다. 당연히 맞는 것이죠. 그리고 삼 번에 눈꽃의 화음이 열악한 상황을 드러낸다. 근데 눈꽃의 화음은 바깥에서 들리는 아름다운 눈꽃의 소리이기 때문에 눈꽃의 화음 자체가 열악한 상황은 아니에요. 자, 이것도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한 줌의 눈물은 화자가 던져주는 것이잖아요. 고달픈 삶, 사람들을 위하여. 그죠? 근데 한 줌의 눈물은 그러한 상황을 극복해내려는 화자의 의지를 담고 있다. 극복해내려고 하는 것은 바로 대합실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에 견뎌내고 고달픈 사람을 견뎌내고 극복해내는 것은 바로 대합실에 있는 사람들이다. 근데 여기에서는 어떻게 왜곡을 시켰냐면 그러한 상황을 극복해내려는 것이 화자다. 화자는 극복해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어나 주체를 왜곡시켜서 답을 설정하고 있는 평가원의 답의 설정 방식을 여기서 뚜렷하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연습이 돼 있지 않으면요, 곽재구의 사평역에서를 아무리 여러분들이 다이제스트식으로 주제를 정리하고 어떤 선생님의 설명을 들었다 하더라도요, 이 문제를 풀 수 없습니다. 평가원의 문학을 전공한 선생님들이 말하는 핵심 정보는 다른 데 있어요. 이렇게 문장의 뼈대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느냐, 쓸데없이 다른 상상을 하고 수많은 의미라든가 읽는 사람의 어떤 기억을 동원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그 점을 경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이 점을 잘 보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나오거든요. 이게 수능 시험장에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훈련하지 않으면요. 자, 이게 삼 번이 틀려서 답이거든요. 사 번도 어, 그리웠던 순간들을 이렇게 떠올리면서 부르면서 한 줌의 눈물을 난로 속에 던진다는 것은 뭐죠? 고달픈 현재를 견뎌내주는 힘이 과거의 추억처럼 소박한 데 있음을 암시한다. 그러니까 그리웠던 순간들을 떠올리면서 함께 눈물을 딱 흘려주는 그것이 현재를 이겨내게 하는 하나의 작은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지에서도 한 줌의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볼 때 이 한 줌의 눈물이라고 하는 것은 뭐 큰 것은 아니지만 함께 위로하고 함께 슬퍼해 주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달픈 삶을 현재를 견뎌내게 주는 그 힘이 되고, 아주 큰 것을 통해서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는 것처럼 소박한 데 있음을 암시한다. 우리의 현재 고달픈 삶을 이겨내게 해주는 것이 아주 큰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옛날을 떠올리면서 함께 눈물을 흘려주는 것처럼 그 소박한 데 그 견뎌내주게 하는 힘이 있음을 암시한다고 할 수 있겠어 라고 했기 때문에 맞는 이야기예요. 명백하게 틀리게 만드는 것은 바로 주체와 주어의 왜곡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오 번에도 불빛 속에 한 줌의 눈물을 던진 것을 볼 때 한 줌의 눈물이란 것은 삶의 고달픔을 견뎌내주게 하는데 힘이 되고자 하는 화자의 진심 어린 선물이다 했기 때문에 이것 또한 맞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답을 설정하고 문학을 전공한 선생님들이 어떤 것을 왜곡시켜서 답을 만들고 있는가, 이게 이제 가장 우리의 중요한 관심사가 되는 것이에요. 이 수능 문제에 또 이런 게 나왔거든요. 이천십오 년도인데 고향 앞에서라는 시예요. 그러니까 이 시도 이제 뼈대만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강바람이 우는 소리를 불러 얼음장이 울렁울렁 떠내려간다. 물론 이제 화자의 마음이 되겠죠. 울듯이 얼음장이 떠내려간다. 떠내려가는 것은 얼음장이에요. 그죠? 서성거리다가 행인의 손을 쥐면 따뜻해질 것이다. 화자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행인의 손을 쥐면 따뜻할 것이다. 고향 가까운 주막. 이게 수식어, 피수식어죠. 주막에 들러 누가? 화자가 누구와 옛날의 꿈을 이야기할까? 양귀비국을 끓여다 놓고 주인집 늙은이는 내가 슬퍼하니까 누구와 함께 옛날을 이야기할까? 내가 이렇게 슬퍼하니까 주인집 늙은이도 괜히 눈물을 흘립니다. 이게 눈물을 흘리는 것은 주인집 늙은이죠. 이렇게, 이렇게 뼈대만 읽는 것이에요. 잔나비는 울고 조상들은 잠자고 있고 바람은 가랑잎을 휩쓸어 가고, 이렇게 뼈대만 읽는 것이에요. 여기저기 떠도는 장꾼들이요. 이게 이제 중요한 수식어와 피수식어의 관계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떠도는 것의 주체는 장꾼이죠. 의미상 주어입니다. 혹시 장사하러 다니면서 상고하며 오가는 길에, 상고는 장사라는 뜻이거든요. 왔다 갔다 장사하며 오가는 길에 혹시 보셨습니까? 이제 의미상 목적어가 이 뒤에 나오겠죠. 우거진 것은 내 마을인데 누룩을 디디는, 술 만들면서 어, 그 누룩이 익어가는 그 소리, 누룩이 뜨는 냄새가 나는 나의 고향을. 그러니까 고향 앞에서 고향으로 못 가는 화자의 안타까운 심정을 어, 장사하는 사람에게 물어보는 형식으로 썼어요. 장사꾼들이요. 너희들은 떠도는 장사꾼들 아닌가? 혹시 나의 고향을 보셨습니까? 나의 우거진 마을. 이렇게. 그래서 고향 앞에서 고향으로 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화자의 마음을 쓴 시거든요. 근데 문제를 어떻게 냈냐면요. 이해해라. 적절치 않은 것을 이렇게 냈거든요. 근데 이제 디귿을 보면 혹시 보셨습니까? 장꾼들아. 근데 장꾼들은 떠도는 장꾼들이에요. 떠도는 것이 장꾼들이죠. 근데 디귿에 보면 이리저리 떠돌며 고향에 가지 못하는 장꾼들의 서름을 독백조로 토로하고 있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장꾼들이 누구냐면 이리저리 떠도는 것이 장꾼들은 맞는데 고향에 가지 못하는 것이 장꾼은 아닙니다. 고향의 앞에서 고향에 가지 못하는 것은 누구죠? 화자입니다.
그러니까 떠도는 것은 누구냐? 장군들이다. 고향 앞에서 고향으로 가지 못하는 것이 누구냐? 화자예요. 근데 고향에 가지 못하는 것이 장군이다. 이렇게 수식어와 피수식어를 통해서 의미상 주어를 왜곡시켜서 틀리게 만들었고 이게 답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 이 선지를 원래 시와 이 선지 자체를 가지고 주어와 서술어, 수식어와 피수식어와의 이 뼈대를 가지고 날카롭게 거기에 주목을 해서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겠는가? 이거 쉽지 않습니다. 사실 많은 정보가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 간단한 기본 형식의 문장을 연습하지 않으면 그렇게 쉽지 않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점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사십오 번 보기 문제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고향을 떠난 사람들이 고향을 각박하고 차가운 현실과 대비되는 공간으로 인식하고 그곳으로, 고향으로 복귀하려는 것을 귀향의식이라고 한다. 고향이라는 이 공간은 공동체 인정, 가족애가 살아있는 따뜻한 공간이다. 이들의 기억 속에서 고향은 평화로운 이상적인 공간이다. 그러나 고향으로 돌아가더라도 고향이 변해 있거나 고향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 귀향은 미완의 상태로 남게 된다. 내가 생각하는 고향이 아니기 때문에 고향에 돌아간다 해도 완벽한 귀향은 될 수가 없다. 아쉬운 고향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럼 요걸 가지고 어, 고향 앞에서라는 시만 잠깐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에서 주인집 늙은이의 슬픔에 공감하는 것을 보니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주인집 늙은이가 슬퍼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문장은 거기에 공감하는 것을 보니 그랬어요. 그러면 주인집 늙은이가 아까 얘기 나왔잖아요. 양귀비 국을 끓여다 놓고 공연히 눈물 짓는다 그랬어요. 여기 있잖아요. 고향 가까운 주막에 들러 화자가 누구와 함께 지난날 꿈을 이야기하랴. 내가 좀 슬퍼했습니다. 아, 고향 앞에서 오니까 고향에 대한 이야기를 할 사람이 없구나. 이렇게 내가 안타까워하니까 양귀비를 끓여다 놓고 주인집 늙은이가 괜히 자기가 슬픈 것처럼 주인집 늙은이가 나한테 공감을 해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집 늙은이가 눈물을 흘리는 것은 맞는데 누가 누구한테 공감을 하냐는 것이에요. 주인집 늙은이가 슬퍼하고 화자가 공감한다고 쓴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공감하다의 의미상 주어를 생략하고 쓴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시험장에서 눈길을 확 끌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주의력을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틀린 것이죠. 내가 안타까워하고 주인집 늙은이가 슬퍼하면서 나에게 공감을 한 것이지 주인집 늙은이의 슬픔에 화자가 공감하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 이거 자체가 틀린 것이고요. 화자는 타인과의 조화를 통해서 현실을 따뜻한 공간으로 만들어 귀향을 완성하려고 하겠군. 이것도 틀린 것이죠. 타인과의 조화를 통해서 귀향을 완성하려고 한다. 그게 아니라 내가 누구와 고향의 꿈을 이야기할 것인가, 이렇게 안타까워하니까 주인집 늙은이가 양귀비 국을 끓여놓고 괜히 자기가 슬퍼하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화자가 누구와의 조화를 통해서 귀향을 완성하려고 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쉼표 앞에도 틀리고 이것도 틀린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 고향을 묘사했다. 술을 빚고 있는 모습으로. 이건 맞잖아요. 그리고 화자의 의식 속에서 고향은 평화로운 공간으로 기억되고 있다. 화자가 고향을 떠올린 것은 맞죠. 이건 맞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 간단한 기출문제를 통해서 평가원에서 수능 문학을 출제하시는 그 선생님들의 핵심 정보의 포인트가 어느 쪽에 놓여 있는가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지난 시간에 문학의 핵심 정보는 주어와 서술어다. 이것을 인식하는 것 자체가 망상에서 벗어날 수가 있고요. 실제로 문장을 읽을 때 주체, 누가, 주어, 누구를 관심 있게 들여다보는 것 자체가 있는 그대로 읽는 연습이 됩니다. 오늘은 이 연속선상에서 수식어와 피수식어와의 관계 속에서 수식을 받는 말이 의미상 주어가 되기 때문에 이 주어와 주체를 왜곡을 시켜서 답을 설정하고 답을 만들어내고 재생산하고 있는 게 평가원의 입장이다. 문학을 전공한 선생님들이 이렇게 답을 왜곡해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마음으로요, 올라오는 영상을 주목하면서 공부해 나가시면 분명히 좋은 효과가 있으리라고 기대를 합니다.